십오 초.
학교 폭력의 원인을 개인적인 그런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학교 폭력의 해결 방안도 개인적인 노력과 주변 환경이나 사회적 분위, 어, 사회적에서 개선, 어떻게 개선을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인적 노력인데요. 어, 자신이 스스로 약간 공감을 하고 어, 억제하는 능력을 기른다든지 타인을 배려하는 그런 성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게 자, 어, 스스로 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 가정, 그리고 사회적으로 분, 어떻게 노력을 해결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정에서는 올바른 가정교육관을 가져야 합니다. 너무 일관된 교육 방식이나 자녀를 기르는 방식은 자녀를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교육을 하지 않는 게 좋고요. 어, 김, 어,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이고, 또한 가정에서 학대를 많이 당한 경우도 있었는데 그런 경우 아이들의 폭력, 아이들이 학교에 와서 학교 폭력을 가하는 경우가 더 많았기 때문에 가정에서 그런 폭력을 가하는 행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학교적 측면인데요. 어, 김원영 토론자께서 미리, 미, 이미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 이제 상담에 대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는 상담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을 것이고, 학교폭력 예방 교육이나 실태 조사를 조금 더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학교폭력 실태 조사를 했기 때문에 어, 어떤 학교폭력을 했는지 밝혀지는 경우가 꽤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회적 분위기입니다. 사회적 분위기는 벌, 법률 강화와 어, 대중매체에 대해서 노력하는 경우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음, 부산 여중생 사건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을 하자면 이때 소년법 적용을 받았는데 조금 더 법이 엄격했더라면 이런 일이 가해지는 경우가 좀 더 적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사, 어, 사회적인 그런 매체, 선정적인 매체나 또는 폭력적인 매체를 많이 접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어, 학교, 학생에 올라왔을 때 그런 가해를 하는 경우가 더 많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즉, 어릴 때 무슨 피해를 당했거나 또는 그런, 그런 안 좋은 그런 인식을 많이 당했기 때문에 학교에 올라와서 그런, 어, 가해를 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결 방안도 어, 환경이 많이 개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삼 차 발언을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김연아 토론자께서 말씀하신 사회적으로 해결하는 방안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요즘 매스미디어 그런 매체가, 매체들이 인터넷에서 많이 쉽게 접할 수 있어서 매우 위험합니다. 청소년들이 쉽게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학교 같은 데에서 이제 청소년들이 그런 매스미디어를 쉽게 접하거나 일부러 보지 않도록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스미디어를 불법 유포하거나 그런 짓을 하지 말고 불법 사이트나 그런 곳을 이제 많이 차단하는 그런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학교 폭력을 보고서 나 몰라라 눈 감지 말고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학교 폭력을 방관하는 것도 아주 큰 죄입니다. 하지만 요즘 학생들이 학교 폭력을 방관하는 것도 이제 죄라고 알고는 있지만 이제 방관하는 것이 그렇게 큰 죄는 아니니까 그냥 나 몰라라 떠넘기는 그런 일도 많이 발생해서 방관죄도 이제 많이 범, 처벌 같은 것을 강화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 폭력을 당한 아이 사람을 보면 위로를 해주고 같이 해결을 해주고 이렇게 사, 타인을 공감하면서 해결해주는 것이 맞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했습니다. 세 토론자 모두 수고했어요. 마지막으로 지도 좀 할게요. 처음에 김연아 토론자, 어, 아까 이 차 발언에서 지적한 문제점과 연결해서 바로 해결 방법을 제시한 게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아까 A와 B가 문제입니다라고 했으면 해결 방법은 당연히 그 A와 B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나아가겠죠. 그걸 굉장히 연결을 잘했고요. 그 다음에 어, 아까 김호영 토론자의 발언을 잘 인용했어요. 이거는 옆에 토론자의 발언을 잘 듣고 있었다는 의미거든요. 이거는 김호영 토론자도 마찬가지로 김연아 토론자의 발언을 잘 인용했어요. 이거는 어, 단순히 지금 원탁 토론이잖아요. 그냥 발표회가 아니라 옆에 토론자의 발언을 듣고 거기에 보완하거나 어, 아니면 첨언을 해서 의견 발표하는 게 중요한데 그걸 진짜 잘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음, 음, 아, 그 뭐지? 부산 여중생 사건? 거기서 소년법 적용을 받아서 어떻게 됐는지 그 사건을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설명을 간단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었고 그 다음에 그 가해자들이 어떤 어떤 처벌을 받았는지, 그, 그 다음에 그 처벌로 인해서 사람들이 왜 분노하게 되었는지, 그 다음에 소년법을 만약에 개정한다면 어떻게 개정하는 것이 좋을지, 즉 해결 방법이잖아요. 그러니까 김효원 토론자 제안을 해주면 좋죠. 지금 소년법이 어떠어떠한데 이 소년법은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떠어떻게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어, 환경 개선 좋은데요. 환경 개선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환경을 개선하면 좋을까 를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어, 네, 가정 내부, 네, 문제도 얘기 잘 해줬고요. 그다음에 김호영 토론자, 음, 어, 나올 때 덮어두고 나오는 거 <laughs> 잘했어요. 앞으로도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음, 그다음에 매스미디어가 위험하다고 했는데 이것도 약간 더 구체적으로 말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매스미디어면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뭐 라디오, 티비, 신문, 인터넷 많잖아요. 그럼 어떤 매스미디어가 왜 위험한지 사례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다음에 불법 사이트 차단 좋아요. 근데 불법 사이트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불법 사이트가 있는가, 그 다음에 그걸 왜 차단해야 하고 차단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에 대해서 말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여기까지 할게요. 어, 오늘 두 토론자들이 기억해야 될 거 한 가지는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이유는 세 명, 아, 두 명 다 굉장히 좋아요. 이유는 세, 그러니까 셋 다 다 잘 만들었고요. 근데 구체성이 조금 더 떨어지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더하자면은 구체적인 에피소드가 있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둘 다 있긴 있었는데 조금 더 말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음에는 구체적 플러스 에피소드 아니면 사례를 갖고 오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둘 다 수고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차 토론을 바로 시작할까요? 아니면 쉬었다 할까요?
쉬었다.
<laughs>